계량 시작해줄게요. 강력분 사백 그램, 생막걸리 이백오십 그램, 소금 오 그램, 녹인 무염버터 오십 그램. 오 분 정도 가볍게 손반죽 해줬고요. 이제 랩 씌워서 한 시간 정도 발효하고 반죽을 한번 접어줄게요. 한 시간이 지났고요. 반죽을 한번 접어줄게요. 손에 물을 좀 묻히고요. 반죽을 잡고 쭉 당겨서 접고요. 반죽을 네 방향으로 한 번씩 접어줬고요. 한 시간 더 발효하고 성형해줄게요. 일 차 발효가 완료됐고요. 이제 반죽 분할하고 성형해줄게요. 반죽을 여덟 개로 분할해줄게요. 반죽을 여덟 개로 분할했고요. 바로 둥글리기 해줄게요. 반죽을 손바닥으로 눌러서 가스를 빼주시고요. 반죽 분할하고 둥글리기까지 다 했고요. 이제 팬에 옮겨서 한 시간 동안 이 차 발효 해줄게요. 이 차 발효가 완료됐고요. 이제 위에 scoring 해주고 우유 바르고 구워줄게요. 우유까지 다 발라줬고요. 이제 이백 도 오븐에서 십오 분 동안 구워줄게요.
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.
네, 방금 오븐에서 꺼냈고요. 겉에 껍질도 딱딱하게 하드롤처럼 잘 나온 것 같아요. 어, 좀 식으면 맛을 한번 볼게요. 빵이 어느 정도 식었고요. 맛을 한번 볼게요.
그냥 담백한데 씹을수록 어, 이 감칠맛하고 어, 고소한 맛, 이 빵 풍미가 올라오는데요. 어, 이거는 그냥 요대로 먹는 게 아니라 따끈하게 해서 고소한 버터를 발라서 잼하고 같이 먹으면 딱 어울릴 것 같아요. 오늘 막걸리로 만든 하드롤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